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을 먼저 건너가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먼저 건너가시는 하나님. 우리가 신명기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같이 나눈 신명기 삼십일 장은 모세의 퇴장에 대한 말씀입니다. 은퇴라 생각해도 좋고요. 네, 아직 죽음 앞에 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두 가지 오다를 내리셔서, 하나는 어떤 말씀이냐면 너는 이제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한다. 근데 우리는 보통 출입한다 그러면 방에서 밖으로 나가는 걸 출입이라고 생각, 그런 뜻이 아니고요. 더 이상 너는 이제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수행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세가 앞장서서 했던 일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전쟁에 참여해서 적을 물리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모세한테 너는 더 이상 출입을 못한다. 이제는 더 이상 전쟁에 선봉에 서서 적을 물리치는 그런 일은 안 된다 하는 것이 한 가지고요. 또 한 가지는 너는 지금 약속의 땅이 펼쳐지고 있는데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다. 요단을 건너가지 못한다. 지금 이 말씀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다는 거죠. 더 이상 책임을 지는 전쟁의 선봉에 설 수 없다. 출입을 못한다. 그리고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다. 그런데 이 두 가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때 모세는 지도자로서의 책임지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도 못 들어간다 할 때 그대로 다 순종하고 받아들이더라. 두 가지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죠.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가족이나 다른 사람에게 신앙의 어떤 점을 보여줍니까? 어떤 점을 보여줍니까? 순종의 모습입니까? 헌신의 모습입니까? 이걸 잘 보여줍니까? 하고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지 한번 되짚어보라 이야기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엎드려 기도했다는 말씀이 많이 등장합니다. 유대인들의 기도 방식은 엎드려 기도하는 건 아닙니다. 두 손 들고 이렇게 하나님을 보면서 기도하는데, 예수님은 유독 땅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 참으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면 엎드리는 거겠죠. 그런데 나는 선민으로서 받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면 손들고 기도하겠죠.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은 신앙의 형태를 우리의 등을 보면서 배워갑니다 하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아이들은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랍니다. 자, 아이들은 부모의 뭘 보고 자란다고요? 등을 보고 자란다. 엎드려 기도하는 걸 보고 자라간다는 거죠. 언제든지 아이들에게 엎드려 기도하는 부모의 등을 보여주는, 그래서 모세가 지금 보여주는 것처럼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순종을 끝까지 끝까지 감당하는 이 모습을 잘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이렇게 되기까지 한 사십 년 걸린 것 같아요. 한 사십 년. 모세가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한테 손사래 치지요. 하나님, 난 안 돼요. 나 그 일 안 할 겁니다. 손사래 치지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합니다. 내가 말하는 건 안 됩니다. 그래서 말 잘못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거절합니다. 그런데 속내는 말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 모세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애굽의 왕자로 살다가 도망자로 데릴사위로 자기의 신분을 노출하지 않고 살았다는 게 사십 년입니다. 자, 사십 년 동안 살인을 하고 나서 도망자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손사래를 치죠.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합니다. 그러나 속내는 나는 사람을 죽인 사람인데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하고 거절했는데, 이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고 부르고 불러서 이제는 뭐라 그러냐면 너는 신의 성품을 가진 자다 하는 모습으로 모세를 보게 해 줍니다. 온유합니다. 말도 소통을 잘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세의 변화된 모습이라는 거죠. 예수를 믿고 온 만큼 세월이 지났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내 속에 신의 성품이 얼마나 형성됐는지, 여전히 모세가 사람을 죽일 때처럼 성격이 급한지, 하나님께서 뭐라 하실 때마다 나는 입이 둔해요 하고 거절하는 이런 모습인지 나를 한번 다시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은퇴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다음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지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지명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모세가 이루었던 모든 전쟁은 모세 능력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먼저 싸움터로 가신 하나님께서 싸워주셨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음 지도자를 지명하는 것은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동행자로서의 모습을 찾아내고 있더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키워서 사도로 내보내는 성장의 과정 속에서 사도를 새롭게 세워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두 사람을 놓고 제비를 뽑죠. 왜 그랬을까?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해 주십시오 하고 맡긴다는 뜻이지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여호수아를 지명하기 전에 지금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되어 있고 사십 년 동안 이들이 진을 만들어서 잘 왔기 때문에 각 지파 대표자들이 모여서 거기서 사람을 뽑으면 모든 것이 순탄하게 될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하나님은 그 방법을 택하지 않고 지명해서 내가 먼저 건너가는 하나님인데 나를 따라올 수 있는 성령의 사람, 하나님에게 인침을 받은 여호수아를 다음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고 가시고 있는 거죠. 가나안에 입성하는 것, 가나안에 들어가서 전쟁하는 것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역사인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지명한 뒤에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담대합시다. 강합시다. 이 세 가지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왜 하실까요? 전쟁터에 나가니까 이 말씀을 하는 걸까요? 물론 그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영적인 열쇠가 있습니다. 자, 어떤 때 두려움에 빠집니까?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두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두렵다고 하는 것은 그분이 지금 누가 안 보이는 거냐면 하나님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렵다는 거죠. 강하고 담대한 것은 환경적으로 모든 것이 다 잘 돼, 그런 뜻 아니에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한 것은 어느 자리에서든지 하나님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요즘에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아이들이 부모님을 쪼르죠. 엄마, 우리 에버랜드가, 엄마, 우리 롯데가, 이러면서 놀이시설 가자고 합니다. 아이들의 꿈이죠. 가고 싶어 하죠. 거기 가서 놀이시설에서 놀고 거기에서 티비에서 보았던 거 사 먹고, 이게 아이들의 소원인데요. 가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롯데월드는 들어가는데도 꽉꽉 막혀 있어요. 그래서 부모들은 짜증을 내지만 아이들은 짜증 안 냅니다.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들어갈 때부터 사달라 그러는, 이상해요. 왜 아이들은 그렇게 풍선 좋아하는지 몰라요. 풍선을 일단 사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팔에다가 묶어요. 풍선 묶고 그 다음에 조금 걸어가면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사달라 그래요. 한 손에는 풍선, 한 손에는 아이스크림. 이거를 이렇게 들고 가는데 부모님은 앞서가고 아이들은 뒤따라 가다가 그만 놀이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부모님을 잊어버립니다. 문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번 부모님을 놓치면 찾아내기가 영 쉽지가 않습니다. 그때부터 부모님이 안 보이기 시작하는 때부터 아이들은 풍선도 별로요, 아이스크림도 별로요, 그냥 그 잘 차려입고 온 새 옷이 다 엉망이 될 만큼 울고 또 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봄날에 소풍 가는 아이와 같이 인생을 기쁘고 즐겁게 살기를 원하신다면 두려움의 문제에서 해답을 받아야 됩니다. 두려움에 빠진 것, 염려가 많은 것, 우리를 이끌어 주실 주님으로부터 우리의 시선이 떨어져 나갔다는 거죠. 마치 다 가졌지만 부모님을 잃어버려서 울면서 찾는 아이의 마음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린 성도의 마음은 이렇게 두렵고 염려 속에 무너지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두려움에 빠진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땅에서 언제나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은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듣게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뒷부분으로 좀 가볼까요? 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온 이스라엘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해서 그 말씀을 듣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모든 교인들에게 부탁하죠. 매일 성경, 매일 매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스케줄에 따라서 매일 성경 묵상하십시오. 묵상은 해요. 그런데 굶은 아이가 와가지고 급하게 먹듯이 며칠 있을 거를 그냥 한꺼번에 먹으면 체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매일 매일 말씀을 묵상하라는 겁니다. 지난 주 중에 우리 목사들하고 장로님들이 모인 회의에, 노회라 그러는데 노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노회 갔더니 이제 예배 시간이 있으니까 말씀을 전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하고, 저하고 신학교 동창이에요. 이제 그분이 <clears throat> 이제 내년도에 노회장이 되시는, 저보다 신학교는 동창이지만 연세는 젊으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은 구약을 전공했어요. 이제 구약에서 말씀을 찾아가지고 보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두 광주리를 보여주셨다는. 근데 거기에 무화과가 담겨 있어요. 그런데 두 광주리를 보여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선지자 중에서 예레미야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왜냐하면 지금 바벨론이 공격하는데 예레미야 선지는 하나님에게 어떤 말씀을 받았냐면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라는 말씀을. 여러분, 누가 그 이야기를 아멘하고 받아들이겠어요? 전쟁에 져서 손 다 들고 싸우지도 말고 그냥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고생 해라. 왜냐하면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받았는데 칠십 년이에요, 여러분. 칠십 년 동안 가서 포로로 살면 내 당대는 말할 것도 없고 어쩌면은 우리 다음 세대의 아이들도 포로로 살다가 거기서 인생을 끝날지도 모르고 그 다음 세대나 돼야 돌아올까 말까 이렇게 생각이 들 텐데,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면서 포로로 잡혀가라, 칠십 년 포로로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할 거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생을 많이 했어요. 다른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 리 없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나가서 싸우자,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 그러고 전쟁을 독려했거든요. 반면에 예레미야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주리 두 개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는 잘 익은 무화과요, 하나는 너무 익어서 상해버린 무화과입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님의 신앙의 상징적인 계획이 들어있어요. 잘 익은 무화과는 누구냐 할 때에 두 손 들고 포로로 잡혀간 그들이 잘 익은 무화과예요. 반면에 너무 익어서 먹을 수 없는 이런 무화과는 예루살렘을 지키고 도망가지 않은 그 사람들이 너무 익어서 못 먹는 이런 무화과입니다. 근데 이 말씀의 이제 끝을 가서 보면 어떻게 결론이 나냐면요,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간 사람들은 거기에 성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백삼십칠 편을 한번 볼까요? 시편 백삼십칠 편입니다. 일 절 이 절만 보죠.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자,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여러 강변에 앉아서 하나님이 계신 시온을 바라보면서, 꼭 누구 같아? 다니엘 같지 않아요? 다니엘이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보면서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예배를 드린 것처럼 이렇게 말씀의 사람으로 지낸 것이 바로 잘 익은 무화과 두 광주리 중에 한 광주래요. 자, 말씀으로 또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지낸 분들은 성전이 없는 그 땅에 가서 어려움을 겪고 겪고 겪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바벨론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너희는 잘 익은 무화과다. 반면에 너무 익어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는 예루살렘에 남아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들에게는 뭐가 없어요? 말씀이 없고 예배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명기 삼십일 장의 말씀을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처방이 뭐냐면, 너희는 내가 택한 곳에 모여서 칠 년마다 면제년입니다. 면제년이라는 건 돈을 주고 뭘 빌렸을 때 그것을 다 탕감해 주라 하는 게 이제 면제년이잖아요. 그 면제년 하나님께서 주신 초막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가르치고 배우게 해라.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안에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우리는 예배 드리는 곳으로 끝. 그렇게 되면 곤란하다는 거죠. 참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으로 매일매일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하는 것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은퇴를 하게 되겠지만, 그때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세를 생각하면 말씀의 등장과 말씀의 끝에 가면 사람이 완전히 다른 사람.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았을 때는 사람을 죽이고 사십 년 동안 자기 신분이 드러나지 않게 지냈던 때의 모세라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너는 내 할 일을 다 했다 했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세상에 어떤 사람도 너보다 더 온유한 사람은 없다. 다시 말하면 신의 성품의 경지에 너는 이르렀다라고 인정해 주시고 있더라는 거죠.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수고했다, 다 이루었구나, 애썼다 할 때에 너는 참으로 나를 닮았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아니겠느냐. 그럼 거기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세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 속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그저 성막 가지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리면서 그 길을 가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하는 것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이렇게 배우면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우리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배우게 하라는 겁니다. 부모가 하나님 경외하는 걸 보여줘야 자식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배운다는 거죠. 부모가 건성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자식들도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합니다 하는 말씀이 오늘 저희가 이제 모세의 은퇴와 맞물려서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 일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말씀으로 신의 성품에 이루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자의 모습을 이루어가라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말씀의 사람으로 신의 성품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천국인의 가문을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겨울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어느 사이에 꽃이 피더니 이제는 그 꽃도 다 떨어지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더 예쁜 꽃들이 주변에서 피고 있습니다. 이런 계절의 변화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셨던 모세도 이제는 일을 다 감당한 자로 역사의 뒤편으로 물러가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약속의 땅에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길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의 사람으로 서라 하시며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경외하는 하늘 백성의 길을 열어가라 우리를 일깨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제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경외함을 받아 주옵소서 하는 그 자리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하신 그 자리처럼 우리의 신앙이 말씀으로 갈고 닦아져서 경외하는 우리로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계획하신 약속의 천대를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가게 하옵시고 신의 성품을 가진 온 가문의 후손들로 이어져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